골드제와 디자인실장 구혜라 역의 이민정 씨 가운데로 나와주시죠. 네, 역시 오랜만에 반갑습니다. 네, 좌측부터 손을 한번 흔들어 주시고요. 손을 살짝. 네, 가운데도, 그리고 오른쪽에도, 왼쪽에도, 그리고 가운데를 보시고요. 가운데를 보시고 우리 드라마 이름이 구해라 씨예요. 네, SBS 드라마도 구해주셔야 돼요. 네, 운명을 부르는 포즈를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가운데 보시고 운명을 부르는, 아우, 섹시한, 네, 도발적인 포즈. 네, 잘하셨습니다. 잠깐만 들어주시고요. 자, 다음은 잘하실 거예요. 라디오 집으로 가는 길, 그리고 예능 우리 동상 이모, 그리고 우리 드라마를 통해서 이제 SBS의 직원, SBS 딸로 거듭났습니다. 소이현 씨 모시겠습니다. 네, 가운데로 나와주시고요. 이번엔 김수정 아나운서신데요. 좌측부터 도시면서 아나운서처럼 손을 한번 흔들어 주시죠. 네, 가운데도, 네, 그리고 오른쪽에도, 네, 가운데 보시고 마지막으로 본인만의 새침한, 네, 카리스마 있는 아나운서 포즈. 하나, 둘, 셋. 야, 네, 분위기 넘칩니다. 네, 손을 살짝 한번, 그러면 하트 한번 살짝. 네, 본인만 하트 한번. 네, 잘하셨습니다. 잠깐만 들어주시고요. 감사합니다. 네, 두 분 블랙 드레스, 블랙 자켓이 굉장히 잘 어울리시는데요. 일단은 가운데 서주시고, 네, 두 분의 역할이나 캐릭터는, 그렇죠. 일단, 네, 가운데 보시고, 드라마를 통해서 저희가 확인하시면 되고요. 여기서는 두 분의 포즈 대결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포즈 대결. 네, 그 정도 굉장히 잘하셨어요. 네, 잘하셨고요.